루엘이는 지금 뭐하고 있는 걸까요?
너도 눈이야, 그게.
루아, 루엘, 루온이 세 남매는 할머니 집에 왔어요.
야, 그거 만지면 안 돼.
내가 달팽이들 물에서 수영할 수 있어?
글쎄, 모르겠네.
그냥
다슬기야. 근데 우럭 같은데, 우럭?
아니야, 달팽이야.
달팽이도 있고.
얼마 전 고모 할머니들이 다슬기를 잡아왔다고 하는데 아마 이게 그것인 것 같습니다.
근데 너무 크다, 달팽이가. 우럭인 것 같은데?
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만져도 보고 물에 손도 넣어보고 그러네요.
소라게 같은데 소라는 아니야.
누나가 하는 것은 다 따라하고 싶은 루엘이입니다. 형이 하는 걸 다 따라하고 싶은 루온이입니다.
우리한테도 보여줘야지. 너리야! 이거 좀 봐, 달팽이. 달팽이 먹이 아니잖아, 이거.
할머니 집에 있는 강아지 또리에게 보여주고 싶은 루엘이입니다.
달팽이 희한한 거 좋아할까?
할머니 집에는 무엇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? 뒤편에 보면 할머니의 화단이 있어요. 그때 엄청 큰 민들레 씨를 발견했어요.
거의 지팡인데?
우리 개구리
어? 야, 저기 봐. 앵두나무야.
어디?
저 빨간 거. 이거 앵두야. 앵두가 아니네.
이거 따서 우리한테 보여줄까?
앵두나무인 줄 알았는데 산수유 나무인 것 같아요.
이거는 산수유 같은데?
이거 따면 안 돼.
이거 뭐 저렇게 열매가 많이 달렸어?
정말 많이 달렸네요.
먹을 수 있는 거야? 벌써 3개나 땄어?
아니.
아빠 손 한번 보여줘. 이야, 많이 땄다.
한편 루아와 루엘이는 무엇을 보고 있을까요?
아빠 저쪽으로 갔어.
한번 찾아보자.
여기 어딘가 있었어.
그래, 개구리. 이거 방울토마토도 있어.
개구리를 찾다가 갑자기
나 많이 다른 거.
이야, 많다.
방울토마토를 관찰하네요.
그냥 저기.
개구리 어딨어? 어디?
마침내 개구리를 찾았어요.
어딘데, 개구리? 어디?
저기.
안 보이는데?
위장한 거 안 보여?
아, 야, 저거 너무 크다.
도깨구리 같아.
개구리까진 아니고, 오, 야, 저건 아빠 못 잡겠는데?
야, 잘 잡아, 개구리.
예. 와! 사라졌네?
개구리 위장소에 뛰어다니까.
위장수이 뛰어.
저쪽에!
어디? 우와, 와, 개구리 진짜 크다. 나 이렇게 큰 거 처음.
진짜 개구리가 제 주먹만 했습니다.
와, 야, 개구리 여기 왜 이렇게 많어?
없다고? 도깨구리 같아 난.
근데 개구리가 약간 청개구리가 아닌 것들은 약간 좀 무서운 것 같아.
개구리 찾기에 열중하고 있는 루남매입니다.
아, 저쪽에서 타이크다.
고추가 있어? 오, 이거 고추인지 어떻게 알았어?
딱 봐도 이파리가 고추야.
딱 봐.
저기 고추 달린 거 보여.
역시.
다 보여. 아주 다리.
요즘 어린이집에서 고추를 심더니 잘 알고 있네요.
오, 고추가 달려있네. 왜 이거 왜 있냐고?
우리 루남매는 할머니네 집에서 자연을 관찰하고 있네요.
뭐가?
여기도 거미.
루아, 루엘, 루온이는 할머니 집에서 어떤 경험을 하게 될까요?
어디?
저기 돌아가는 거가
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손으로 가리켜봐.
저기
그럼 안녕.
어.
거미줄 끊어볼까?